<laughs> 세봄님 지금 숨 쉬고 있네요. 자, 방송하는데 가장 혐오하는 시청자는 에... 반말하는 시청자, 잘못된 정보 알려주는 시청자, 반말하는 시청자. 까오 뒤지게 잡죠. 어... 저는 잘못된 정보는 별로 그런 게 아니에요. 전 제가 그분 아예 그, 그쪽 말을 안 듣기 때문에 예, 별로 상관이 없어요. 어, 타 스트리머 비교하는 시청자, 타 스트리머 방송에 가서 홍보하는 시청자, 타 스트리머 방송에 가서 홍보하는 시청자. 이게 진짜 진정한 악질이죠. 게임 스포하는 시청자, 갑자기 깜놀 도내하는 시청자, 게임 스포하는 스포하는 시청자, 어, 타 스트리머 이야기하는 시청자, 게임 저격하는 시청자. 아! 와, 씨! 와, 족박았다, 이거. 이, 아, 우승 후보가 여기서 만나네. 아, 이거, <laughs> 이거 어디, 씨. 아, 이거 나 진짜, 이거 진짜 오십 대 오십인데. 아, 저 저격하겠습니다. 어, 저격이 더 싫어. 팬이라고 말하고 타 스트리머 욕하는 시청자. 귓속말 이메일로 욕하는 시청자. 에... 이거 일 번이지. 저는 어차피 메일이나 귓속말 안 보기 때문에 별로 상관이 없어. 알고 싶지 않는 게임 정보 이야기하는 시청자. 방송과 전혀 이거 계속 쓰잘데기 없는 질문하는 거야. 오늘 돈가스 먹을까요? 오늘 모밀 먹을까요? 오늘 칼국수 먹을까요? 오늘 된장찌개 먹을까요? 김치찌개 먹을까요? 인종차별하는 외국인 시청자. 극혐 영상 도내, 극혐, 극혐 영상. 어, 다른 시청자와 싸우는 시청자. 도배하는 외국인 시청자. 어... 아니 근데 이게 또 어찌 보면 이제 트구라라고 하죠. 어, 트구라가 가끔 방송에 활력을 줄 때가 있어. 어... 애매하네. 어, 이거, 이거, 이거 이런 거는 근데 빨리 없애면 되니까. 이 전형적인 물 그거 아닙니까? 물 광고 같은 거. 성희롱하는 시청자. 미션 걸고 성공하면 미션비 안 주는 시청자. 자, 이번이요. 저, 저 미션비 안 주는 거. 어, 완전 그 사이코패스 한 명 있었죠. 십팔 주 동안 갑질하다가 완주하니까 도망가네.
어, 얘, 얘는 그 트위치 아이디도 다 삭제했어요. 근데 진짜 멍청한 것 같아. 기록에 다 남아있는데. 그냥 내가 귀찮아서 그냥 상대를 안 하는 거일 뿐이야. 제발 사과, 사과라도 적어라. 사과 메일이라도. 어, 게임 제목 적혀있는데 게임 제목 물어보는 시청자. 타 스트리머랑 합방하자고 하는 시청자. 타 스트리머 합방하자고 하는 시청자. 예전에 타 스트리머 합방하자고 하는 거. 제가 한번 이제 그 한번 믿고 다른 방 가가지고 그 방에서 계속 하고 싶대. 합방을. 가서 했는데 그 방 매니저가 와가지고 뭐야 이 구데기 이 하수구 새끼들은. 어, 그랬던 기억이 나네. 게임 노잼이라는 시청자. 게임 훈수하는 시청자. 어, 노잼이요. 노잼 안 보면 되는데 꾸역꾸역 쳐보고 있죠. 어, 게임 도중 네다십 도내하는 시청자. 계속 타 스트리머한테 말하거나 뭐뭐 한다고 알려주는 시청자. 아, 이게 그 중개무새. 어, 이거 압도적으로 이 번이죠. 게임하는데 예측하는 시청자. 욕쟁이 시청자. 욕쟁이 시청자. 스트리머 욕하는 시청자. 다른 게임 하자는 시청자. 아, 존나 애매하다. 하... 욕을 하면 밴을 하면 되는데 다른 게임 하자는 시청자는 악의가 없는 사람이야. 진짜 다른 거 보고 싶어서 하는 건데 자기가 무슨 잘못을 하는지 모르고 하는 거라서 흑화해버리거든. 그래서 좀 애매하네. 게임 도중 갑분싸 또는 정치 이야기. 어, 이길 수 없죠. 밴 풀어달라는 시청자, 도배하는 시청자. 에, 도배. 에, 도배. 반말하는 시청자, 게임 스포하는 시청자, 게임 스포. 게임 저격하는 시청자, 팬이라고 말하고 타 스트리머 욕하는 시청자, 저격. 이 저격충 이 새끼들은 사람 새끼들이 아니야. 욕쟁이 시청자, 다른 게임 하는 시청자. 극혐 영상 도배하는 시청자, 타 스트리머 합방하자고 하는 시청자, 타 스트리머 합방하자고. 정치 이야기하는 시청자, 방송과 전혀 상관없는 질문을 계속하는 시청자. 아, 이것도 완전 개박빙이네. 아, 씨.
하, 정치. 게임 노잼이라는 시청자. 미션 걸고 성공하면 미션비 안 주는 시청자. 음... 전 노잼 무세요. 계속 타 스트리머 말하거나 뭐뭐 한다고 알려주는 시청자. 타 스트리머 방송 가서 홍보하는 시청자. 네, 내 생각인데 이거 하신 분들은 전부 이게, 이게 일 등이었을 것 같은데. 아, 씨발 개박빙이네. 노잼 무세랑 정치 이야기. 그냥 저는 팔 강부터는 진짜 나라에서 항상 하는 말이지만 나라에서 관리를 해줘가지고 배틀로얄을 시켜야 됩니다. 이래도 전부 다 모아가지고 이제 한 명 살아남을 때까지. 음... 정치 이야기. 정치 이야기 존나 싫어 진짜. 아우. 저기요. 게임 스포하는 시청자. 계속 타 스트리머한테 말하거나 뭐뭐 한다고 알려주는 시청자. 아, 이것도 개박빙이네. 아, 나는 솔직히 이거 별로 안 짜증났었는데 영화만 개봉하면 아침에 와가지고 지랄던 애들이 있어. 아니 진짜 있다니까. 그 나는 그 영화를 볼 생각이었는데 하, 우연히 읽으면 정말 화가 납니다. 아, 이거 이거 저는 이거 지금 문효님 접속하셨네요. 지금 뭐야? 게임 조용한 시청자. 아, 와, 이 결승인데. 아, 저 이거요. 저는 타 스트리머 계속 말하는 거. 아무 관심도 없는데. 정치 이야기. 이건 이거네. 전, 전 이거 일 등입니다. 음. 제일 싫습니다. 아이, 뭐야, 아이. <laughs> 세봄님 지금 숨 쉬고 있네요. 아.